응? 뭐라고?
제가 가서 올려볼까요?
아, 잠깐만, 한번, 한번, 한번 들어보고, 한번 좀만, 좀만 있다가.
네.
또 한번 갔다 숨이 차가지고. 난, 난 들려요, 근데. 희한해, 전 들리는 것 같은데. 대표님은 어떠세요? 이게 들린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게, 이게 뭐랄까, 이게 뒤에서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하도 집중해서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이, 이, 이쪽으로 와보실래요? 이 소리 아니에요? 웅웅하는 소리 들리시죠? 그러니까 우, 우, 규칙적으로. 네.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멀어지면 이 소리가 안에서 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들어보세요. 그 소리 듣고 여기서 들어보세요. 그 소리가 그대로 들리는 것 같아요.
그죠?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모르다가 이 바람 소리인데 여기는 엄청 크고 이 더 한번 인지를 하시는 순간 여기, 여기서 어?
여기서 들리죠.
왜 집에서 이 소리가 들리지? 이렇게 오해하시는 거예요.
원래 예, 예민해지면 부드러운 시계바늘 소리까지 들리긴 하거든요.
예.
저도 그 소리를 듣고 가끔 시계, 시계 건전지를 빼긴 하니까.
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소리예요, 다른 소리.
세콤 전화 와가지고.
예, 예.
세콤 전화 와가지고.
예, 예.